우리 아이가 태어날 때 내지르던 그 우렁찬 울음소리는 아내와 나에게는 황홀한 기쁨의 노래로 들렸습니다. 건강한 남자아이였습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그 아이는 우리들 곁에서 만 6년을 살다가 저 세상으로 먼저 떠났습니다. 아이의 육신은 화장을 한 뒤 납골당에 안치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납골당을 죽은 자들의 아파트라고 불렀습니다. 서울시 본청에서 근무하다가 시설관리공단 산하의 그 납골당 업무 쪽으로 굳이 근무처를 옮긴 것은 아이가 외롭지 않도록 조금이나마 가까이에서 어린 영혼을 위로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Gets kick.
정확하게 말하자면 나의 의지보다는 아내의 뜻이 더 강하게 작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내의 모성은 동물적인 구석이 있었습니다. 아이가 죽은 후 곡기를 끊고 자리에 눕는 바람에 해골처럼 앙상해질 때에서야 병원에 실려가 겨우 소생시킬 수 있었습니다. 나라고 해서 그 상황을 잘 견딜 수 있었던 건 아닙니다. 사는 게 근원적으로 늘 허전하고 어디 쉽게 마음 붙일 곳을 찾지 못하던 차에 아이까지 그렇게 가버리자 솔직히 나는 아내보다 더 혹독한 심리적인 공황 상태를 겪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아내와는 달리 나에게는 결정적으로 술이라는 벗이 있었습니다. 근무 시간에 술을 마시는 것은 징계 사유에 해당됐지만 조문객들이 놓아두고 간 소주를 입에 대기 시작하면서 늘 낮에도 취해서 살았습니다. 퇴근 무렵이면 근무 일지를 야간자에게 넘겨주고 동료들이나 친구들과 또다시 저녁 술자리를 가졌습니다. 아내는 늘 그런 나를 타박했습니다. 새 아이를 만들어야 하지 않느냐고 침울한 목소리로 채근하곤 했습니다.
Gets kick.
그러나 어쩌다 잠자리를 가져도 새로운 영혼은 우리에게 깃들지 않았습니다. 공단에서 운영하는 인터넷상의 사이버 추모의 집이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하면서 나의 일거리도 늘어났습니다. 일일이 추모의 글을 모니터하면서 그 중에서 가장 슬프고 고인에 대한 절절한 감정이 묻어나는 편지를 골라서 글을 올린 유족들에게 답장을 띄우는 게 나의 새로운 일거리였습니다.